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JLPT N3급 起こる에 대한 단어 설명 동영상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요 한자가 이렇게 보이고 이것을 起こる라고 있는데 오꾸리가나가 이 한자에 숨겨진 히라가나 발음이 아닌 한자 오른쪽에 이렇게 괄호로 꼬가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고, 그리고 나오는 거 확실하게 나오는 건 루, 그러니까 起こる라고 쓰고 꼬가 나올 때 안 나올 때 빼고 삼음절의 이 起こる는 일본어 한자 훈독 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뜻으로 읽는 한자. 이것과는 달리 또 음으로 읽는 한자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하여간 이 한자어에서 여러분이 훈독으로 음독으로 읽을 수 있는 한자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동사다 보니까 동사의 열다섯 가지 활용, 기본적인 활용 설명드리고, 이 한자어를 일본 사전에서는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요미가나 번역 다 달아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일본인, 현대 일본인들이 起こる란 이 단어를 인터넷이나 또 뭐 책, 또 에스엔에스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지, 이게 이제 일종의 현대적인 단어의 예문, 사진과 덧붙여진 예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신체 구조까지 이렇게 나오는 사진이 있고, 또 일본은 지진을 빼놓고는 또 일본을 말할 수가 없죠. 이렇게 지진이 발생하게 된 구조에 대한 설명, 또 이렇게 보시면은 일본 유명인 음, 책을 내신 분의 이야기, 그 유명인이 <laughs> 누군지에 대해서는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한자어 각 기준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일본에서는, 예, 우리나라에서는 획순, 필순이라고 하는 각각의 설명을 자세히 덧붙여서 비슷한 단어, 그리고 영어 단어나 숙어에 대한 설명도 같이 덧붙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地震はどうして起こるのか. 지진은 어떻게 해서, 예, 어째서 발생하는가. 아, 起こる란 단어의 뜻이 발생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어나다, 발생하다. 오 단 활용 자동사 起こる, 일어나다, 발생하다 대표적인 뜻입니다. 그러나 같은 한자를 써요, 이렇게. 그러나 비슷하거나 다른 뜻이 있어요. 起きる는 N five급 단어 상일단 자동사로 일어나다, 바로 서다, 기상하다. 그러니까 잠에서 깨어서 일어날 때는 起きる를 쓰고요. 또 하나 起こす라고 써요. 오꾸리가나로 구별해서 이럴 때는 起きる라고 읽어야 되고, 이럴 때는 起こす라고 읽어야 되고, 요럴 때는 起こる라고 읽어야 된다 라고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起こす는 N five급 단어로 오 단 활용 타동사예요. 일으키다, 일으켜 세우다, 버리다, 시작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한자가 일어날 기자예요. 근데 이 일어날 기자의 우리나라에서 이 한자어의 뜻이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자, 어디 볼까요? 일어나다, 일을 시작하다, 비롯하다, 일다, 없던 현상이 생기다, 발생하다, 출세하다, 입신하다, 우뚝 솟다, 일으키다, 기용하다, 파견하다, 개발하다, 병을 고치다, 돕다, 떨치다, 널리 퍼지다, 값이 오르다, 거듭, 다시, 더욱, 한층 더, 명사와 부사로 주로 사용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이 뜻들이 일본 한자어에서, 일본 사전 설명에서 어떻게 일본어로 표현이 되는지, 풀이가 되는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쇼미더머니를 봤더니 <laughs> 좋아하는 일 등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분이 이 등으로 돼서 약간 섭섭해요. <laughs> 책의 표지입니다. 설명 볼게요. 人生で起こることすべて良きこと、脚光を超える心の技法、 Kindle 에디션 타사카 히로시라고 나옵니다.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 모든 것이 좋은 일, 역경을 초월하는 마음의 기법, 전자책 편집, 저자는 타사카 히로시라는 분입니다. 여기에서 또 하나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미 설명을 드렸어요. そう思い定める時道をなんちゃらこんちゃら 뭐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人生の岐路で気づきを得る五十の言葉라고 나옵니다. 여기에 대한 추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난짜라 꼰짜라가 히라케루예요. 개척하다라는 뜻의 한자입니다. 未開拓の土地分野など自分の力で切り開く開拓する. 미개척 토지. 그러니까 開ける는 훈독 한자, 개척하다. 이것은 음독 한자로 拓라고 발음을 합니다. 拓. 그래서 미개척 토지 분야 등을 자신의 힘으로 개척하다. 아, 開ける의 다른 표현, 비슷한 표현으로 切り開く, 이것도 개척하다라고 하는구나. 開拓する, 이것도 개척하다라고 하는구나. 人生の岐路で気づきを得る五十の言葉. 인생의 기로에서 알아챔을 얻다. 즉 알아챌 수 있는 다섯 가지 말에 대해서 타사카 히로시란 분이 책을 냈다. 그 표지에 대해서 여기에 이제 起こる가 예, 어떠한 인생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다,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으로 이 起こる가 나왔기 때문에 어, 책의 표지와 이 문장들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일어날 기자는 일본에서 쇼가쿠 삼 년생, 예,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예요. 漢検, 漢字検定의 줄임말이죠. 漢字検定 한자 검정, 漢字検定 줄임말, 한자 검정 학규 팔 급에 해당되는 시험이에요. 그러면 이제 좀 나이가 있으시고 또 뭐 제 동영상 강좌를 수강하시는 분들이 그 나이의 폭이 워낙 넓어서 십 대 중반부터 칠십 대까지도 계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이 뭐 초등학교 삼 학년 한자를 굳이, 예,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그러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나 여러분들이 최소한 제 강좌를 수강하신다는 것은 일본어를 공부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 우, 그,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한글을 배우려고 해요. 우리나라 한글에도 분명히 한자가 들어간 단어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단어가 초등학생이 배우는 단어예요. 그렇다 해서 에이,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단어 왜 배워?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 나라의 국가의 예, 국민들이 초등학교 그 훨씬 이전부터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들이 하는 말을 따라하고 연습하고 흉내내고 하면서 또 초등, 유치원, 초등학교 들어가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교육을 통해서 자기 나라 말을 예, 습득한 것을 우리는 불과 며칠 공부해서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포기. 저 자신도 그렇게 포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꾹 참고 해보니까 이 일본어 공부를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리는 강사로서 동영상 강좌를 제작하게까지 되었어요. 그 외국어 공부한다는 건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지만 또 너무 겁먹어서도 안 된다. 차근차근 공부하면 충분히 정복할 수 있는 분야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흥분하지 않고 여러분에게 차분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교육구 간지, 일본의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조요 간지라 함은 일상생활에서 일본인들이 평소에 아주 빈번하게 사용하는 한자, 그게 모두 이천백삼십육 글자가 있어요. 근데 이 이천백삼십육 글자를 여러분에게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제공할 예정입니다. 물론 최종 목적은 판매죠. 피디에프 유료로 전환해서 이제 판매를 한다 했습니다. 그러나 예, 이게 어렵게 공부하시는 분들을 생각해서 최대한 제 노력과 제가 공부하느라고 투자한 비용 뭐 그런 것을 많이, 예, 아주 많이 무시하면서 최소, 예, 최소의 금액으로 제공을 하려고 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백삼십육 글자를, 예, 여섯 글자가 들어간 단어들이 음, 음독 한자 이천삼백오십이 자가 있고요. 훈독 한자 이천삼십육 글자가 있어요. 이게 합쳐져서 사천팔백팔십, 사천삼백팔십팔 글자가 어, 보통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글자다. 이렇게나 많아 라고 생각하시면 예, 지레 포기하시지 마시고 하다 보면 나옵니다. 지금 이 동영상 강좌도 표제어가 일어날 기 이 한자어의 起こる란 대표적인 단어지만 벌써 지금까지 예, 아주 초반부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단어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어요. 여러 일본어 단어들을. 앞으로 뒤로 갈수록 더 많은 단어들이 여러분이 터득하게 되고 외우게 되고 기억하게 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이 일어날 기는 똑같이 사용을 합니다. 글자체가. 자, 쓰는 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십 획으로 구성된 한자어입니다. 예, 홍수라는 이 단어는 코스라고 합니다. 코, 아, 죄송합니다. 코즈라고 합니다. 조심해 하셔야 되는데 코즈. 또 하나, 예, 스에 니고리가 붙은 이 홍수 말고 청음, 예, 으로 코스이가 있어요. 이거는 향수예요. 엔쓰리급 단어에서 요거 두 단어 너 구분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입니다. 洪水はなぜ起こる 홍수는 왜 일어나나? 川の特徴を知り避難に生かす 어, 강의 특징을 알고 피난에, 예, 그러니까 피난이라면 홍수가 일어났을 때 사람의 목숨이 오고 가는 아주 급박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그런, 그런 피난, 그러니까 재난을 피하는 데 활용하라 라는 뜻으로 이 生かす는 활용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洪水はなぜ起こる本編国土地理院 국토지리원이라는 국가기관에서 이것에 대한 동영상 강좌, 특히 이제 초등학생용.